뭐 써요?
응?
뭐 써?
미소랜드.
약간
이거 언니 거다.
<laughs>
Most sexy. 진한 게 이거 같은데?
아, 그런가?
이거.
아, 이게 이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어때, 이거? 좀 쨍한 핑크로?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해야겠다.
약간 싱그러운 느낌의 일랑일랑 꽃향기에 달달한 복숭아 향이 살짝 섞여서 날 거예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원하던 향이야? <laughs> 생각하던 향이야? <laughs> 진짜 예쁘다, 근데.
그니까.
삐. 삐. <laughs> 요즘 유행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 아니라고.
<laughs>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
그거 아니야. 너무 이쁘다.
그니까 진짜 이쁘다.
패키지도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포장용으로 엄청 좋다.
응.
겨우 찾았어. 겨우 찾았어. 이응이응이응이응. 런치 할인 3시까지 지났네? 어머머머. 너무 예쁘다.
여기 앉아서 사진 찍더라고.
응.
저희 트러플 뇨끼랑 그 이거 스테펜 파스타랑 그다음에 감자튀김 작은 걸로.
네. 이응이응이응이응.
안녕, 공주들.
예쁜 척해 동공지진.
맛있어, 짜증나. 왜 맛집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
나도 먹고 싶어. 이렇게 생겼다니까? 어, 진짜.
어, 떨어졌어.
셀프 체크인이 있어. 입장.
우와, 왜 이렇게 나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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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핸드폰 갖고 가는 건가 봐. 손을 신고 가야 된대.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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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창가에 있어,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달려왔어, 갑자기.
편하게 이용하세요.
아메리카노.
띵동했어, 방금. 언니가 해먹는 거야?
아니, 이 기계가 해주는 거야.
오, 여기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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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오고 있는 건가? 레버를 당기라는데?
아, 얼음.
아, 바보 아니야? <laughs>
<laughs> 궁금하지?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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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기 친구다.
어머, 설기 같아.
그니까, 설기 친구다. 어, 도망간다.
얘도 날 싫어하네.
<laughs> 어, 좋아, 어, 좋아.
우리
간다. 이거 목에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간식 금지.
<laughs> 똥냥인가 보다. 여기 예민냥이라고 써 있어.
아, 그래?
어. 너 예민해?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얘도 예민냥이래.
언니 거기서 뭐해? 아무리 내려. <laughs> 간식 금지. 귀여워. 너는 왜 자꾸 바구니에 있어? 아, 귀여워. 귀여워.
아니 근데 레오 표정. <laughs> 주세요. 엄청 귀여워. 얘 삐졌어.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안 되겠다. 사람이 너무 많다. 아쉬운 대로. <laughs> 제 소품샵 구경이나 하자.
가자. 어머, 엄청 귀엽다.
사줘 저거. 언니 나 저거 위에.
뭐? 저거 뭔데 무슨 용이야?
이거. 이거 거울.
아, 쓸모없는 거?
어 제발. 언니 왜 거기 매달려 있어?
현지야, 현지야, 현지야.
<laughs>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어, 눈이 되게 커졌다. 안 본 사이에.
그만하라고.
다꾸 할 때 쓰는 거.
모카부터 가네? 의자 사줘. 딱 내 사이즈인걸? 어라? <laughs> 이거 그거 아니야? 다 케이크 카드캡터 체리. 어, 그래? 4개 14,500원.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손가락 안 움직일 것 같은데. <laughs> 지압인데, 지압.
어? 언니 나 이거 갖고 싶어.
뭐?
이거.
갖고 싶다고 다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야, 현지야.
그래.
<laughs> 빠른데.
<laughs> 그래. 안녕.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어?
여기 커스터드 푸딩 그거래. 일본 푸딩.
아, 진짜?
어.
여기 메뉴 있다.
모코모코.
어. 먹고 먹고. 어머 엄청 아기자기하다. 안녕하세요.
그 커스터드 푸딩이랑 딸기 푸딩 포장해주세요.
잠시 살려줘.
안돼. 으아.